네, 반갑습니다. 코인스쿨입니다. 코인스쿨랩 어, 제대로 런칭한 지 한 사 일 됐고요. 구독자 한 백 분 정도, 어, 백삼십 분 정도, 그래도 나름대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뭐 구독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또 data driven으로 어, 제대로 된 신호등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입니다. 일단은 어 제가 이 기존에는 요 채널로 제가 지표를 한 일 년 전에 사실 연구를 엄청 했었습니다. 일 년 전에 해외 지표들 뭐 유료든 무료든 열심히 지표를 제가 연구를 했고, 지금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그 테크니컬적으로는 완성을 했다라고 보더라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확실한 리딩이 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 여러분들 좀 익숙한 업비트 차트를 보면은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양봉 하나 떴고 일억 구천구백, 어, 그러니까 일억 삼천대를 곧 회귀하지 않을까 그런 자리들 나오고 있습니다. 김프는 뭐 어제와 좀 비슷한 수준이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코인스쿨, 어, 비트코인 먼저 좀 커버를 해보면, 비트코인 이제 돈의 문법이 바뀌고 있다. 이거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 아, 십일조 달러, 어, 바겐드가 아니고 이제 뱅가드죠. 뱅가드고, 어, 뱅가드가 이제 십일조 달러에 운용을 합니다. 어, 그, 저기 뭐야, BlackRock이 요거보다 한 세네 배가 크고요. 세계 일 위고요. 세계 이 위가 바, 그 뱅가드, 뱅가드가 한 일경원 넘게, 어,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 큰 겁니다. 일경원이라는 단위 자체, 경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크고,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운 거는 미국 전체 부채가 사경이다. 그런 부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JP모건도 돌아서고요. 뱅가드도 돌아서고, 연준과 백악관 트럼프까지 기관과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거의 모든 행정력까지, 행정력, 은행, 여기는 행정력, 그리고 여기는 금융사고, 어차피 여기도 뭐 은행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가은행인 거고, 얘네들이 연준도 좌지우지하는 애들이에요. 뭐 연준이 또 얘네들을 좌지우지하고요. 또 행정력이 독립기관이 또 연준을, 어, 큰 압력을 넣을 수 있고요. 사실 독립이긴 하지만 무시할 수는 없는 거고요. 일단 뱅가드에서 오늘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까지 이제 이티에프 전면 개방을 시작했습니다. 어, crypto를 절대 안 한다는 최상급 보수타, 보수파이고요. 이런 애들이 메이저 알트코인까지, 비트 이더만 허용하는 것도 아니고 메이저 alt 전부 다 허용하는 그런 모습들, 일경 사조, 사천조 원을 굴립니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천조 원도 안 돼요. 뭐 이게 무조건 뭐 크다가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 정도로 사이즈가 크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어, 대한민국의 이제 일 년 예산 곱하기 몇을 해야 되죠? 천조 곱하기 십이라도 할까요? 십 정도? 우리나라보다 사이즈가 큰 금융기관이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에이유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 그대로 에이유엠으로 우리나라를 그냥 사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crypto를 이제 정상자산 클래스로 인정했다. 그리고 얘네들의 이 스탠스가 엄청난 보수파였습니다. 뱅가드가. 근데도 이제 crypto를 정상자산으로 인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오천만 명의 미국 개미들이 합법적인 루트로 코인 노출 가능하다. 뭐 기존에도 불법적인 루트라기는 좀 그렇지만은 예를 들면 뭐 법인 그 고객들도 또 들어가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이제 그 여러 가지로 그 이티에프로 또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어, 물량들, 패시브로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어, 케이와이씨가 좀 완벽하게 되면서 이제 코인 거래소로서 완벽한 이제 코인 거래소로 이제 기존에 이제 리스크가 있다 생각해서 들어오지 못했던 자금들도 충분히 이제 그 제도권 아니다 보니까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On-ramp, 램프가 켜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이쪽에 창구가 켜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미래에셋 증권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해봐요. 정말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뭐 네 명 중에 한 명은 다 코인을 하지만 그래도 네 명 중에 한 명, 두 명, 나머지는 안 하고 있잖아요. 네 명 중에 세 명은 안 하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분명히 전체는 아니더라도 네 명 중에 한 명은 더 추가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분명히 유입이 더 될 거라는 거, 적어도 간접적으로라도 노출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관이죠. JP모건. 여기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애들인데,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담보대출을 공식화했고요. 일 점 오 배 비트코인 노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은행이 기관을 대상으로 비트 이더 담보로 돈을 빌려주겠다라는 부분이고, BlackRock IBIT, 여기가 이제 BlackRock 비트코인 이티에프인데 요거를 일 점 오 배까지 레버리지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BlackRock과에 투자했어. 그럼 오천만 원 더 빌려주겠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담보 비율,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엘티브이, 아마 요게 익숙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오십 퍼센트 잡아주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비트가 많이 떨어지더라도 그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거라고 금융기관은 상-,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 정도도 한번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기 기준 최대 십육 퍼센트 추가 수익 구조까지 설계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담보로 여러분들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디파이 같은 영역이죠. 예, 디파이 같은 영역. 그래서 어, 비트나 이더를 또 담보물로 맡겼을 때, 어, 이익을 낼 수 있는 거. 이거는 사실 은행의 입장일 수도 있고요. 리테일 여러분들의 입장일 수도 있는데 십육 퍼센트 이자 주는 게 쉽지는 않죠. 아마 은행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은행들에서도 분명히 lamp on이 램프가 여러 가지가 켜지고 있고, JP모건의 회장인 제이, 제이미 다이먼은 평소에도 비트코인 극혐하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Crypto 없이는 수수료 게임에서 뒤처지기 때문에. 그냥 뭐 단례로 현재 BlackRock ETF 전체 물량, 어, 사경원이나 에이유엠 하니까 또 이티에프만 하더라도 얼마나 크겠습니까? 거기서 돈 제일 많이 벌어준 게 비트코인 이티에프입니다. 얼마나 BlackRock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이 F겠습니까? 이 위, 삼 위 애들 BlackRock 따라잡아야 되는데 BlackRock을 따라잡을 수가 없죠. 이런 애들이 계속 BlackRock은 또 앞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BlackRock은 어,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서라도 먼저 점유율을 잡아놓은 만큼 또 더 밀어내지 않을까, 밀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드디어 말씀드렸던 큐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돈을 더 빨아들이지는 않아요. 푼다까지 얘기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스텔스 큐이로 진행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어차피 십이월에는 금리 인하 확률 뭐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돈이 많은 만큼 과거에 뭐 경기 침체로 인한 금리 인하로 인한 폭락보다는 분명히 이번에는 분명히 저는, 어, 유동성이 순환하면서 음, 우리가 기대하는 랠리로 이어질 당연히 상승 쪽이고요. 그렇게 저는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숨은 포인트, 유동성, 유동성 쇼크 역점, 큐티가 종료됐고요. 각종 단기 프로그램, 알피나 재무부 발행 구조들이 시장에 그 긍정적으로 변화가 되면서 시장 순유입 효과가 천삼백억 규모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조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코인, 나스닥, 에이아이, 로봇 같은 성장주들 risk on이 될 수 있는 휘발유가 일단 단기적으로 되어야 될 것 같다. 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 분명히 이제 많이 뒤집었습니다. 어, 이 뒤집는 이유는, 어, 이제 트럼프의 driven이 있고 결국 성장으로 가야 되기 때문이고요. 트럼프가 이미 전략 비트코인 비축에 대한 그 명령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대로 움직이고 있진 않아요. 제대로 움직이고 있진 않고, 어, 뭔가의 여러 가지들이 뭐 저희가 모르는 내용들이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어, 본인의 주장을 조금 더 관철하기 위해서라도 이미 트럼프 미디어로서 본인도 사실상 엄청나게 조단위로 투자하고 있고요.
여기서 어, 비트코인 가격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을 아마 본인이 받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걸 선택한 거에 대해서 본인이 어, 저걸 받아야 되고, 예를 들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칠십사 케이까지 깨지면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어, 마진콜에 대한 그 리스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분석을 해드리긴 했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지금 가격 기준으로는 전혀 걱정할 건 없습니다. 현재 시총 대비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더 높은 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은 지금 중국에서 다시 한번 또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세게 가져가려고 해요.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의 이 전략, 이 행정명령이 움직이지 않으면 진짜로 마이크로 세일러까지, 마이, 스트래티지까지 타격을 줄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예기치 못했던 폭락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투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라도 분명히 트럼프는 본인의 행정명령을 어, 실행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시장의 악재적으로는 이 년물 국채 제가 올라가는 거 이것도 다 체크를 해드리는데 텔레그램에서 어, 지금 엔캐리 unwinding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일본의 어, 이 부분은 이미 사실 많은 부분 노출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사실 어, 노출된 악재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지금 그 큐이를 완벽한 큐이를 선언했어요. 이번에 어, 이번에 일본 내각에서 완벽한 큐이를 선언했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뭐 오르는 거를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 다만 지금은 단기적인 악재 될 수 있다. 근데 이 리스크는 과거에도 어, 그 엔캐리 트레이딩 관련해서 과거에도 이제 그 리스크가 충분히 노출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고, 이런 만큼 사실 또 더더욱 기준금리를 또 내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준금리 내려서 성장으로 해결을 해야 돼요. 이게 성장을 하면서 국채가 오르면 다행인데, 어려운데 국채가 오르니까 또 여러 가지로 어, 또 글로벌적으로 기존에 저, 저 엔화를 이용한 적이 많았다 보니까 문제가 좀 많이 되고 있죠. 우리나라 기준으로도 우리나라 환율이 많이 좋진 않지만 엔화가 다시 한 구 원대로 많이 올라가면서 어, 엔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좀 제가 봤을 때 정상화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일본이 많이 봐준 거죠. 어쨌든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은 제가 또 다시 한번 읽어 드릴 거고요. 네, 마지노선은 칠십이 케이, 칠십사 케이, 이거는 내러티브적으로는 칠십사 케이가 있죠. 어, 내러티브적으로 strategy에 대한 타격. 만약 칠만 칠십이 케이까지 가면 분명히 strategy가 도저히 못, 그, 못 막을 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요게 진짜 마지막 가-, 방어선이 될 수도 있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나 안, 너는 뭐 비트코인 뭐 되게 신봉하던 사람 아니었어? 어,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댓글에서도 어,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사실 여기서는 그냥 제가 조회수를 가질, 가려면은 쉽게 어, 하락에 대한 얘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view, 통화가치 하락해서 올라간다라는 view 무조건 그렇게 갈 겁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은 이번에 돈을 풀 겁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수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했듯이 지금 가장 큰 절, 그 자산은 전력이에요, 전력. 우리나라 한국전력도 주가 안 오르다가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뭐 엘에스 일렉트릭 이런 애들도 전선 케이블 이런 거 원래 원가 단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마진 남기기 그거 하던 애들이 지금 최고의 인프라 기업이 되었습니다. 지금 전력을 비트코인의 채굴 물량으로만 전기를 거의 전 세계 일 퍼센트를 가져가요. 정확하게는 영 점 칠 퍼센트로 제 마지막 데이터는 확인했는데, 그만큼 가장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전기가 투자되는 곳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seignioriage를 또 고려해야 되는 거고, 비트코인의 가치는 충분히 어 저는 어 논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view는 좋을 겁니다. 좋을 수밖에 없지만 뭐 지금 엔캐리 트레이딩 뭐 청산 물량 나오고 레버리지 뭐 strategy로 공포감 조성되는 거, 공매도 세력이 타격하는 거 여러분들이 뭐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근데 어제는 없었던 좋은 시그널이 하나 나왔어요. 이게 숏, 숏 단무지, 숏 단무지. 제가 여기까지 우리가 목표를 잡을 수 있다라고 했죠. 이거는 뭐냐면 요거는 이제 지지벽이죠. 지지벽 단무지인데 여기는 숏이 청산이 되든 익절이 되든 많이 된 거예요. 여기서 많이 된 건지 뭐 기존 게 기존에 이제 어 여기는 애들이 여기서 정리가 된 건지 모릅니다. 이 물량이 정리된 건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청산이 됐든 매도가 됐든 뭐가 정리됐다? 숏이 정리됐다. 숏이 정리되는 물량들이 이렇게 많아졌고 숏에 대한 시체가 이렇게 많아졌다. 뭐예요? 이제는 여기서 숏으로 더 힘을 낼 애들이 없겠죠. 내가 숏으로 공격을 했어. 숏으로 공격하다가 내가 처참하게 패배했어. 여기서 돈을 또 넣어서 들어갑니까? 보통? 기관들은 그렇지 않아요. 스위칭을 하죠. 스위칭을 하거나 여기서 숏 squeezing이 왜 나냐? 이 squeezing 청산 물량 나오니까 여기다 현물 박는 겁니다. 그 저거로 hedging으로, 혹은 당연히 롱 선물이나 롱 콜을 잡겠죠. 콜옵션을 잡겠죠. 여기가 바로 그 자리가 이 지표가 없었는데 떴습니다. 어제 방송 보시면 되고, 여기 방송도 딱 그냥 차트만 나오는 때만 켜보세요. 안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분은 공유를 해드렸어요. 구독자 몇 분이 아니라 몇십 분 공유해드렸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거를 돈을 받진 않았죠. 돈을 받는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한 푼도 받지 않았고, 여러분들이 대, 제가 요구했던 조건은 뭐다? 구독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드렸다. 그래서 요게 나온 만큼 이결 떨어뜨리면 진짜 어마어마한 급락 나올 수 있는데, 그러려면 정말 큰 악재가 필요할 겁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이게 뚫으려면은 이런 거래량 필요한 거거든요. 수급에 대한 이탈에 대한 힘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탈을 하려면 반대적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온 물량이 있어야 빼요. 돈이 없는데 무조건 또 여기서 공매도라는 어, 허공에다가 매도를 계속 때릴 수 없는 겁니다. 때릴 수도 있죠. 때릴 수도 있는데 허공에다 때린 만큼 나중에 그 공매도는 또 메꿔줘야 되거든요. 그럼 또 그게 역으로 숏 squeezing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다만 이제 아직 아쉬운 거는 매수 시그널이 뜨지 않았어요. 제일 쉬운 거는 일봉에서 매수 시그널 뜨고 움직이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또 나 이거 발바닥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만약 저라면은 이 가격 팔십사 케이 요거 제가 봤을 때 발바닥일 확률이 적어도 요 파동 안에서는 기술적으로 나올 확률 크다. 요 자리들은요 못 먹어도 가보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그런 더 디테일들은 한 시간 봉이나 이런 데서 벌써 매수 시그널이 뜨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만 못 먹어도 가볼 만한 겁니다. 예, 재미가 있는 자리예요. 쉽지 않나요? 여기 딱 목표가 나오지 않나요? 그 다음 목표가 또 나, 익절 목표 써주잖아요. 그래서 이 시그널대로 또 움직여서 먹을 수 있는 거고, 요거에 대한 힘은 수급이 받쳐준다면 내가 쉽게 홀딩이 가능한 거고, 만약에 수급 이탈이 요런 게 나왔을 때는 또 내가 그냥 적당히 요 정도에서 먹고 이탈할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같이 여러분들에게 제가 개발을 해놨으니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매매할 때는 전 십오 분 봉을 권장드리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뭐 나이 많으신 분들도 쉽게 쉽게 대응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확률이면 괜찮지 않나요? 네, 괜찮지 않나요? 수급 다 보면서 흐름 다 보면서 가니까, 어, 변동이고 뭐고 걱정이 안 되죠. 이런 거 십오 분 봉에서 이거 천천히 잡아놨다가 여기서 conviction 매도가 나오는 거죠. 엄청난 거잖아요. 이 파동 먹었으면은 여러분들. 오늘 뭐 새벽 아침이네. 만약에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요 자리고, 어, 수급적으로도 마이너스야. 오늘 여-, 새벽 여섯 시 뭐 여기도 뭐 그 못 들어갈 자리 아니잖아요. 어, 여덟 시 십오 분 내가 출근했는데, 어, 살짝, 한번 살짝 켜봤더니, 어, 코인스쿨 맵핵에서, 어, 마이너스를 가래. 오, thank you. 그리고 나서 나 그냥 회, 미팅하고 왔는데 요 매수 시그널 떠 있어서 나는 그냥 저거 했어. 사실 이거 뜨면은요, 이거 뜨면은 요게 나옵니다. 손절 라인, 익절 라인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매매가 끝났기 때문에 이게 안 나오는 겁니다. 이게 처음 떴을 때는, 이게 이렇게 처음 뜰 때는 이거 하자마자 손절 잡고 익절 잡아요. 그리고 이 지표는 너무나 좋은 게 뭐냐면, 정직한 게 뭐냐면, 지금 뭐 여기 손절 라인을 터치했습니다. 일단은. 하지만 뭐 일단 또 수급 보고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손절 라인보다 익절을 더 크게 잡아놨어요. 두 배로 잡아놨어요. 그러면 이런 데서 손절이 나왔어도 확률적으로 지금 높은 확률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당연히 이 지표의 가장 좋은 점은 이런 대시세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거지만, 또 가장 좋은 건 뭐냐면 확률적으로 우리가 먹을 땐 크게 먹고 손절할 땐 적게 손절하자라는 기술적인 장점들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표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고, 원래는 이 맵핵 지표가 있었어요. 다른 거. 이거 근데 빅데이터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하신 분 많았고, 요거는 분석을 정말 디테일하게 해야 돼요. 완전 전문가 영역. 이거 고래까지 다 확인돼요. 고래, 고래들. 고래들 들어올 때 확인돼요. 고래들 들어올 때. 이거 너무 어렵다 하신 분도 많고, 또 이게 매수 시그널이 있고 요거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요거 수급으로도 또 이걸 시그널 잡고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쉬운 버전으로 만들어 놨고, 그런 데이터들은 최대한 다 활용을 해놨어요. 물론 이게 조금 더 무겁긴, 슈프림이 무겁긴 한데 이걸 코딩을 기반으로 이걸 만든 거라서 보시면 아무튼 여러분들 view 보는데 도움 될 겁니다. 아마 dominance 이런 거는 좀 애매한데, 이거는 이제 실제 그 dominance가 원래 매매가 되는 게 아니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것도 참고하면은 참고할 만합니다. 이것도 거의 맞아요. 이것도 보면은 거의 맞습니다. 이걸로 매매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어떤 비트의 흐름을 또 볼 수 있으니까, 일본 같은데 흐름 볼 수 있으니까 어, 비트 dominance 빠지면 또 alt 불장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데서 또 alt 불장 발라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한번 재미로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 내러티브랑 연동해서 보셨을 때 많은 도움 되실 거라 보고요. 요 코인스쿨 이 맵핵 차트 구독자분들만 드리니까 구독은 꼭 해주시고 확인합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했다가 그거 아니면은 안 드려요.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개발을 한 만큼 그것만 꼭 약속해 주시고, 어, 코인스쿨 뭐다? 맵핵은 그냥 툴이 아니라 시장 자체를 찍는 무기고, 산타랠리 버전에 맞춰서 여러분들 먹을 땐 크게 먹고 손절은 짧게 하는, 그리고 비교적 확률이 매우 높은 어, 그런 모양입니다. 이게 십일월에는 요 맵핵 차트였지만 지금 제가 이 슈프림 버전 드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간소화한 데이터는 하고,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만 간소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막 이거 하려고 고사양 피씨 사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라이트하게 잡았어요. 오히려 코딩량은 더 늘었는데 아무튼 뭐 그냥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십 분이나 방송을 했네요. 아, 아무튼 뭐 제가 좀 짧게 하는데 이제 점점 짧아질 겁니다. 제가 최근에는 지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 맵핵 차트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